짠! 제가 이번 유럽 여행에서 되게 소소하게 사왔거든요. 사실 한번 사진을 찍긴 했는데 영상도 찍긴 했지만 짠! 디올이랑 에르메스 샀어요. 지금 라면이 끓고 있어가지고 소리가 좀 날 거예요. 에르메스부터. 짠! 그리고 제가 이게 사실 잘 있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언박싱을 해봅니다. 짠! 요거 한국에서 구하기 힘든 이거 샀고요. 에르메스는 샹달링 구매했어요. 요거 한국에서 구하기 진짜 어렵잖아요. 제가 최근 티파니앤코 같은 경우에는 검지에 맞게 사가지고 샹달링은 이렇게 중지에 맞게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잘 넣어두면 될 것 같아요. 넣어서 보관하라고 이렇게 더스트백 따로 주셨습니다. 이번 크리스마스 선물 겸 해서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디올. 와, 이거 진짜 패키징 너무 예쁘지 않아요? 빨리 풀어. 저번에 제가 티파니앤코 살 때 안 들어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확인을 꼭 해봐야 됩니다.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 내가 산 제품이 맞는지 아닌지. 짠! 이렇게, 어머, 이거 너무 귀엽다. 이렇게 디올 이번 크리스마스로 너무 예쁘게 나오지 않았어요? 박스도 너무 예뻐. 이렇게 디올 더스트 백이 들어있고요. 빈티지 금장이라서 막 지금부터 이미 때가 타 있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서 큰 걱정 없이, 스크래치 걱정 없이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스트레스 없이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했습니다. 리버시블이랑 되게 고민 많이 했는데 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로고가 이게 좀 더 컸어요, 리버시블보다. 그래서 색깔 두 개 쓸 수 있는 게 아닌 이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기본으로. 진짜 너무 예쁘다.